사랑하는 로고스 킨더 친구들, 오늘 2021년 12월 19일 우리 킨더 채플 우리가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 함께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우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 34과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요예요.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요. 우리 친구들 함께 읽을 말씀 함께 읽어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하반절 말씀. 아멘. 맛있는 초코 케이크를 여기 있는 친구 하음이는 엄마가 주었어요. 하음아, 동생이랑 같이 맛있게 나눠 먹으렴. 그런데 하음이는 초코 케이크를 먹어보니 너무 맛있어요. 싫어. 나는 동생 주지 않고 나 혼자 다 먹을래. 엄마는 깜짝 놀랐어요. 하음아, 동생이랑 같이 먹어야지. 왜 혼자 먹었니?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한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가요? 우리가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오늘도 말씀 속으로 함께 쑥 들어가 봐요. 이 사울은 하나님이 세우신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에요. 사무엘은 사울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사울왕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말렉을 모두 물리치고 하나도 남기지 말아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궁금하죠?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를 지날 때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을 매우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사울왕은 아말렉과 싸우기 위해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았어요. 그리고 아말렉 군대와 싸웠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말렉과 싸워서 이겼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예요? 매 양과 소의 소리가 들리네요. 사울왕이 살찐 양과 소, 그리고 그 외에 좋은 것들을 많이 남겨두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조리 다 없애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사울왕은 자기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들을 다 모았어요. 또 아말렉 왕 아각도 살려둔 거예요. 그리고 끌고 왔어요. 이를 어떻게 하죠? 사울왕은 모든 것을 없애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했어요. 그날 밤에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무엘아, 사울이 내 말을 그대로 순종하지 않는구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이 말씀을 들은 사무엘은 너무나 슬퍼서 하나님께 밤새도록 기도했어요.
다음 날이 되었어요. 사무엘은 사울을 찾아갔어요. 사울 왕이 이야기했어요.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어요. 사울은 자기가 한 짓이 옳다고 사무엘에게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사울 왕 주변에 번쩍번쩍 귀중한 귀중품들이 많이 놓여 있었어요. 그리고 동물들의 소리가 들렸어요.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남겨놓은 동물들의 소리였지요. 사무엘이 말했어요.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과 소의 소리는 무엇입니까? 사울 왕이 말했어요. 이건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좋은 것을 남겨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남겨두라고 말씀하셨나요? 아니죠? 그래서 사무엘이 말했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지 않았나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 낫습니다. 그리고 또 이야기했죠. 왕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무엘은 사울에게 말했어요. 사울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었어요. 처음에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겸손한 왕이었어요. 사울은 하나님이 자신을 세우셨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겸손히 순종해야만 했어요. 하지만 사울은 점점 마음이 높아져서 교만하여져서 자기 스스로 왕이 된 것처럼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했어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은 왕이 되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을 슬퍼하시고 그 사람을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걸 기뻐하세요. 여기 가슴에 뭐라고 써있죠, 친구들? 순종. 네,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하는 것이 순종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순종할 수 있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 잘 듣고 그대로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우리 엄마 아빠가 읽어주는 성경 말씀 잘 읽고요. 우리 또 교회 나와서 하나님 말씀 잘 듣고 하나님 말씀을 잘 기억하며 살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늘 곁에 두면서 기억하면서 살 수 있는, 살아가는 우리 로고스 킨더 친구들 되기를 전도사님 간절히 부탁할게요. 성경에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라고 말씀했죠? 그럼 우리 친구들 뭐라고 대답하나요? 네, 하나님 잘 들을게요. 우리 친구들은 그렇게 대답할 거죠? 성경에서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사랑해라. 그러면 우리 친구들, 네, 하나님, 친구들 사랑할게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우리 로고스 킨더 친구들 되기를 전도사님 그렇게 기도할게요. 우리 함께 똑같은 목소리로 큰 소리로 한번 외쳐봐요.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요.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요. 정말 잘해주셨어요. 우리 로고스 킨더 친구들은 말씀도 잘 듣고 예배도 잘 드리고 순종도 잘해요. 정말로 감사하고 우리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꼭 전도사님 축복하며 기도할게요. 이 시간에도 우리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요. 하나님 아버지, 사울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듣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우리 시훈이, 하람이, 소연이, 하늘이, 서유리가 되도록 하나님 꼭 붙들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몸도 마음도 믿음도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께서 꼭 품어서 축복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지혜도 쑥쑥 자라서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 사랑받는 멋진 다음 세대의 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우리 로고스 킨더 친구들 되기를 정말 간절히 주님 원합니다. 그렇게 되도록 하나님 꼭 축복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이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다음 주일은 성탄절 크리스마스 주일이죠. 또한 아기 예수님 탄생을 우리가 축하하며 간절히 기다리며 우리가 즐겁고 기쁜 성탄절을 맞이하기를, 모두가 건강하기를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사랑해요. 안녕.